요즘 엠지들의 hot place, 충주 관아골 골목과 제주 북촌포구집 숙소의 공통점은 바로 빈집이었다는 것. 빈집에 관심이 생기셨다고요? 그렇다면 검색창에 빈집애를 검색해보세요. 한라산 북쪽에 위치한 작은 마을 제주도 북촌엔 아주 특별한 숙소가 하나 있는데요. 방 세 개, 욕실 두 개, 주방과 거실, 그리고 별채에 자쿠지가 놓여있는 이곳은 북촌포구 근처 해녀가 살던 빈집을 개조해 숙박시설로 사용되는 북촌포구집입니다. 조선시대 관아가 있던 마을이라 해서 이름이 붙여진 충북 충주시 관아골은 겨우 두 사람이 지나갈 수 있는 좁은 골목길로 상권이 사라지며 한동안 침체됐던 골목이었는데요. 청년들이 빈집을 활용해 카페, 인형공방, 어린이미술교육센터 등으로 변신시키며 엠지들의 놀이터가 되었습니다. 이처럼 구옥의 감성은 살리되 현대적 스타일을 채워 빈집을 다시 활용하는 빈집재생사업 사례가 늘어나자 정부는 한국부동산원과 함께 국민이 전국 빈집 현황을 쉽게 확인하고 활용 방안을 공유할 수 있도록 빈집애 누리집을 개편 운영했는데요. 개편된 빈집에는 이천이십사 년 전국 지자체에서 실시한 전국 빈집 현황을 지도에서 쉽게 확인할 수 있도록 제공하고 빈집 재정비에 참고할 수 있도록 지자체 빈집 정비 실적을 공개, 주요 빈집 정비 전후 사진과 사업 위치 및 주요성 등 빈집 활용 사례도 공개했습니다. 향후에는 빈집 정책에 대한 국민 이해도를 높이기 위해 관련 법적 근거, 정비사업, 정비계획 등 빈집 정책 정보도 제공할 예정이고, 이외에도 민간에서도 거래할 수 있는 빈집 거래 지원 서비스와 에이아이로 빈집 현황 분석, 발생 확산 예측, 사후 활용 방안을 제공하는 분석 서비스도 개발할 계획이니 누리집 빈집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국토교통부 블로그를 확인하세요.